영상 259 이 시대의 말세의 진정한 의미. 불경에는 사람더러 전부 부처님이 되라 하고 성경에는 사람이 하나님이었고 다시 하나님이 되어야 구원을 얻고 극락세계 천당 갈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천당은 바로 말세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 사람이 일찍이 말을 했지만 오늘날 종교들은 언제가 말세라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말세는 끝 말자. 인간 세자인고로 인간 세상이 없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전부 하나님이 되게끔 만들 때 인간 세상이 없어지고 이 세상이 극락세계가 되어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니 종교가 아니며 지금까지 천당이 없었습니다. 6000년 전에 극락세계 천당이 있었지만 사망의 신이 천당과 극락세계를 점령하여 사망의 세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같이 인간의 조상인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인 것을 성경이나 불경에는 씌어 있는데도 아담과 해와를 흙을 빚어서 만들었다는 거짓말이 성경에 쓰여 있기 때문에 인간의 조상이 흙으로 만들어진 사람으로 믿었습니다. 이제 주인공께서 모든 진실을 밝혀 새 세상을 선포하십니다.